도심환경 속 맞춤 설계가 가능한 고급주택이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입니다. 현이네 집 정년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양벌동에 있는 단독주택 에비뉴포레 이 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에비뉴포레 같은 경우는 세대 분리형 고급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삼 번 국도 경춘대로 사십삼 번 양벌로 마들로길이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사십삼 번 도로를 통해서 양벌로 마들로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안내드릴 에비뉴포레 이 차 같은 경우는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들 및 교통이 너무도 우수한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주요 지하철역은 경강선 경기 광주역이 삼 점 구 킬로미터 자가용 십일 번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학교는 용인에 있는 한국외국어대학교로 육 점 칠 킬로미터 자가용 십팔 분 거리라 보시면 되고요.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에비뉴 이 차 같은 경우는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선점 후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실내 구조 및 가격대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입구까지는 완만한 경사로 이루어진 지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에비뉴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 양벌동입니다. 단지 세대수는 마흔일곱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 대지 면적 백육십사 평으로 전용 백삼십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면적 구십일 평, 삼 층에 방 다섯 개, 욕실 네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이기 때문에 대지 면적 및 실내 구조 비교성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생활 기반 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고요. 방범용 씨씨티비 및 잔디마당 그리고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오늘 안내드릴 집은 지금 사우나 시설 및 스크린 골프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설계 변경이 가능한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벙커식 주차장 및 지상 주차장으로 주차시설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 조명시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두 대까지 가능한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주차장에서 외부 계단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출입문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 마당까지 이용할 수 있는 출입문이 별도로 시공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마당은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 쪽 마당 쪽에는 잔디 마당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디딤석 및 자갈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경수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마당 쪽으로는 석재 데크 테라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부터 주방까지 길게 설치가 되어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건물이었기 때문에 층별 외부 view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구조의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 에비뉴 이 차 중에 가장 키포인트 되는 야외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티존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바베큐 시설 및 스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파골라, 자쿠지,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는 인덕션, 싱크볼, 야외 난로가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외부 후문 쪽으로 출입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디딤석 및 조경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문 양개형으로 여닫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여섯 칸 및 에어 샤워기가 천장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으로 수납 공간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디귿자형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 면적은 약 이십팔 점 오 평입니다. 거실, 주방, 보조주방, 방과 욕실로 꾸며져 있고요. 일 층에 작은 방이 크게 나와 있는 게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일 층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일 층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기본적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별개로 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전면 차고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증기, 에탄올, 가습기가 설치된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고요. 대리석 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중간에 다이닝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전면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호빠식 수납장 공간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문이 설치가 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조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 인덕션 다운형 후드가 시공이 되어 있고 싱크볼, 빌트인 냉장고, 냉장, 냉동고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와인셀러 및 강파분렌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주방부터 작은 방, 거실은 외부 마당을 이용할 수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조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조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팬트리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스쿠탑 삼 구 후드 매립형, 식기세척기, 싱크볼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에는 보일러 일 등급 도시가스 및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전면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모가 상당히 높게 나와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 매립형, 세면대 하부장, 비데, 스프링건, 온풍기 천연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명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면적도 이십팔 점 오 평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일 층 계단 쪽으로 디자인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시설로 보시면 되고요. 조명 시설 및 공간 배치가 너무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폭은 약 영 점 구 정도 나오고요. 강화유리 난간 및 대리석 계단, 계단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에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전면 시스템 창호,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나인 트랙 천정 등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파우더룸 공간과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 공간에는 화장대, 조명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에는 스테인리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디귿자형 붙박이장, 거울형 조명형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욕조로 해서 샤워시설, 변기시설이 별도로 시공이 된 게 특징입니다. 욕조 샤워시설, 비데, 스프링건, 샤워시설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로 해서 하부장, 거울, 픽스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온풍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안방과 작은 방 중간 쪽으로 지금 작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을 보시면 되고요. 픽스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 매립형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하부장, 비데, 스프링건, 온풍기 천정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명 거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탁기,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 면적은 스물세 평의 방 두 개, 욕실, 옥상 테라스 공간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 난간 및 계단, 대리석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계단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식 공간으로 해서 각 공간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현재 삼 층에는 골프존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용도 변경이 가능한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도 쪽에는 냉장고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이거 싱크볼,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 공간은 전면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골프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옵션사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 및 시스템 창호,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호 및 보조 픽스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사우나실 공간 및 욕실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우나실 공간에는 지금 드레스룸 공간이 변경이 가능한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 세면대 하부장, 비데 스프링 거울, 온풍기 천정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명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강화유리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양벌동에 있는 고급주택 에비뉴 포레 이 차를 안내드렸습니다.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 및 구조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